안녕하세요. 로켓스페인어입니다. IB 스페인어 공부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오늘은 영어가 더 편한 베트남 UNIS에 다니는 학생과 IB 수업 진행한 영상을 살짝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수업을 한 지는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이 친구가 영어가 좀 더 편한 친구고 대부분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서 수업을 진행합니다. 성실한 친구인데 잔실수가 조금 있고 어휘력이 좀 약해서 독해 수업을 진행하면서 좀 포인트를 두어야 할 부분들이 있었어요. 이 포인트만 알아도 독해 점수가 쑥 올라가죠. 학생과 함께한 수업 영상 살짝 소개드리고 싶어요. 시작 한번 해볼게요.
여기서 이걸 몰라? 계속 이거 붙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. 그치?
네.
이거 붙잡고 있는다고 이거 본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. 그치? 한비야, 모르면 그냥 넘어가야 돼. 오케이? 어, 씨, 다 모르겠네. 어, 얘도 모르겠는데? 넘어가. 넘어가야 돼. 선생님이 항상 처음 문장 봤을 때 한비한테 꼭 하라고 했던 거. 우리 딱 두 가지만 기억할까, 한비야? 모든 문장을 봤을 때는 주어랑 동사를 찾아줘. 이게 1번이야. 아무리 어려워도 주어랑 동사를 찾으면 대부분의 문장이 60%, 70% 해석이 되거든. 근데 이 주어랑 동사를 못 찾잖아? 아주 힘들어져. 자, 그리고 1번, 2번은 뭐냐? 앞에서부터 해석하기. 그치? 뭐 영어도 비슷하겠지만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수식을 걸고 넘어오잖아. 그치? 그러면 시간이 더 길어져. 그렇기 때문에 한비야, 항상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앞에서부터 끊으면서 앞에서부터 이렇게 가야 돼. 그래야 결과적으로는 이제 장기적으로는, 그치? 큼직하게 봤을 때는 좀 더 속도가 더 빨라지거든.